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개역성경 읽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써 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의 증거하는 바니 우리 양심의 증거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끝까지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이 끝까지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대강 우리를 아는 것이 우리 주 예수의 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제가 번역한 내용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에게 그 자랑으로 있다. 우리는 이 양심이 이것을 증거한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은 순결하시고 순수하다. 그러므로 육체의 지혜 안에 있지 않다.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 우리는 이 세상 안에 거하고 있다. 또한 특별히 너희를 향하여. 요 말씀 십이 절만 저기 온전히 이해해도요, 구원이라든가 믿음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땅에 태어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떤 모습인가 이런 거 뭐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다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설명을 얼마나 해놨는지, 예, 얼마 안 했네요. 설명을. 음. 지금 어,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기록한 성경이라고 우리가 이해, 이해를 합니다. 뭐 이게 그렇게 이견이 없어요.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그 자랑으로 있다 이렇게 할 때 이 우리는요, 바울과 함께 있는 제자들도 우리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이 우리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읽을 때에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저 우리로 이렇게 이해해도 크게 틀리지 않아요. 크게 틀리지 않아요.
어, 오히려, 오히려 우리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돼요. 아, 이거 바울이 말했구나. 아, 바울과 한 제자들이 말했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것보다, 아, 이건 하나님 말씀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야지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뭘 말하는가를 알아들을 수 있어요. 아, 바울이 말했구나 그러면은요, 바울이 나에게 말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하는 건 많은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나와 여러분이 성경을 대할 때는 필히 내 마음속에서 이건 하나님 말씀이다라는 그, 그것을 고정하고 들어야 돼요. 고정하고 내 마음에서 아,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야. 뭐 모세가 기록했니? 바울이 기록했니? 베드로가 기록했니? 이렇게 알아들으면 뭐 솔로몬이 뭐 저, 기록했니? 다윗이 기록했니? 이렇게 알아들으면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바울이나 이런 베드로 이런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 사람이에요, 사람. 그러니까 사람이 한 말로 알아들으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생각, 어떤 지혜로운 사람이 말했구나 이렇게 가지만, 아, 이건 하나님 말씀이 하라면 완전 틀리죠. 그러니까 최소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 제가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할 때 그리스도인은 뭐냐면 말씀을 닮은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래요. 또 말씀을 닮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를 닮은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예수를 닮은 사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닮은 사람은, 말씀을 닮은 사람은 최소한 성경을 대할 때 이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알아들어야 돼요. 그러면서 늘 하나님 음성을 듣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은요, 도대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 말하는가를 들어야 돼요. 이게 뭘 말하는가를 듣는 것에서만 끝나면 안 되고 나에게 뭘 어떻게 하라는 이야기냐, 이것도 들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무엇을 할 수 있느냐도 생각하고요. 내가 그것을 내가 이 할 수 있는 것 중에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요, 많아요. 그럴 때 여러분, 가장 여러분이 하기 쉬운 거 그거 하나 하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들었으니까 네, 이거 실천하겠습니다. 그 실천하는 삶을 쌓아가면은요, 하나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축복이 있기를 바래요. 자, 다음 보면은 우리의 그 양심이 이것을 증거한다 그래요. 양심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 마음에 지금 여기 저기 바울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진실함, 그 진실함이 실질적인 행동으로 드러난 걸 양심이라고 그래요.
실제가 있음이 행동으로 드러날 때 그걸 양심이라 그런다고. 양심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요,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 것이나 밖으로 드러난 행동이나 그걸 일치했을 때 양심 있는 사람이에요. 물론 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속마음이나 밖으로 드러난 행동이 동일하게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아니 나와 여러분을 향하여 말씀하신 이 하나님 말씀이 이 하나님의 순결하고 순수함을 우리에게 증거해 준다는 말이죠. 이 순결하다, 이게 뭔 말이에요? 순수하다, 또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의 결을 가지고 뭐가 섞이지 않는 거잖아요. 여기 순결할 때 이 앞에서 우리가 뭔 이야기를, 아, 출애굽기에서 이야기했지. 출애굽기에서 보면은 그 밭을 가는 고랑, 응? 그렇죠? 밭을 가는 고랑. 그 다음에 그 날실과 또 뭐죠? 씨실. 날실과 씨실이 이 교체하는 과정에서 그 날실이 이 고랑처럼 있잖아요. 섞이지 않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그러므로 육체의 지혜 안에 있지 않다 그런 말은 말은 육체의 지혜라는 것은 경험이거든요. 경험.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험을 통해서 사실을 확인한 거예요. 이걸 육체의 지혜라 그래요. 그러니까 나와 여러분이요, 성경 말씀을 대할 때는 육체의 지혜로 성경 말씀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뭘 말하는 그렇게 들어야 대해야, 대해야 한다는 거죠. 내가 지금까지 육체적으로 경험한 거, 지식적으로 경험하고 어떤 사실을 확인한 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육체의 지혜 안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뜻에 있어요. 이걸 이해를 여러분이 해야 돼요. 그래야 성경 오해하지 않아요. 성경은 육체의 지혜를 통해서, 육체의 지혜를 통해서 성경을 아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 뜻에 따라서 이해를 해야 돼요. 육체의 지혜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이 몸, 몸, 몸으로 보여요. 눈으로 보고, 입으로 냄새, 저 맛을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져보고, 코로 냄새를 맡아보고, 이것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 저 성경 말씀은 이해를 해요. 하나님 말씀 은혜 은혜 안에서 은혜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결심이거든요. 하나님 그럼 결심이란 게 뭐냐면 하나님의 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작, 어, 경륜, 작정하시고 경륜을 이루리. 이 작정이라는 것은 마음속에 딱 다짐한 거죠. 아, 인간을 구원해야겠어. 경륜은 뭐예요? 구원하기 위한 질서를 정하시고 그 질서, 시간과 어, 공간에서 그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쭉 계, 계획을 세우는 그걸 경륜이라 그래요. 뭐 여러분 경륜에 대해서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그걸 경륜이라고 저는 이해해요. 이, 이, 이 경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신 거죠. 이거 은혜예요. 그러니까 작정하심과 경륜 안에서 우리를 이어져 구원하고 구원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까지 다 이야기를 해놓은 게 은혜예요. 그 은혜가 어디에 있어요? 성경 안에 있어요. 여러분이, 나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그럼 뭘 봐야 돼요? 성경 봐야 돼요. 성경 아니고 다른 걸로 여러분 찾으려면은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 음성 이상한 소리 들어요. 우리는 이 세상 안에 거하고 있죠. 그런 이 세상 안에 거하고 있는 우리에게 인간으로 된 인간의 이야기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인간으로 된 인간의 이야기 안에 하나님의 뜻을 담아놨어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특별히 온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뭐라 그래요? 특별 계시다라고 말하는데, 특별 계시, 신학적으로 특별 계시, 일반 계시, 성경 계시를 특별 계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특별한 것은 나와 여러분에게 특별하죠. 믿지 않는 사람은 성경은 그냥 일반 책으로 보는 거죠. 근데 나와 여러분은 어때요? 신앙이 있는 사람은 성경을 볼 때는 일반 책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해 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설명하는 하나님 말씀으로 봐야 한단 말이에요. 특별하죠. 이런, 이런 내용인데 설명을 어떻게 했는가 볼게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낸다. 이 영광이란 말 자체가 있음을 드러내는 걸 영광이라고 그래요. 있음을 드러내는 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게 영광이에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성령을 자랑하는 것은, 성령을 자랑하는 것, 곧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 성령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령 충만해갖고 세상에서 정말 정직하게 살고, 이런 게 뭐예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사람의 양심은 마음의 뜻과 겉으로 드러난 행동의 결과적 뜻이, 뜻이 둘을 말한다고 봅니다. 이 둘을, 이 둘을 양심이라고 그래요. 요, 요, 요 둘. 마음의 뜻과 겉으로 드러난 행동의 결과적 뜻, 요 두 가지를 양심이라고 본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다르게 볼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양심을 이렇게 이해한다는 거예요. 이, 그 단어에 대한 정의가 각각 개인이 다를 수 있죠. 근데 제가 이게 제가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하는 것은 어때요? 여러분이 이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이렇게 이해하는 게 난, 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 이 도움 방법을 여러분과 공유하는 거죠. 마음의 뜻과 행동의 그 뜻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이렇게 둘로 보는 것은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마음의 뜻과 행동의 뜻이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다. 그러니까요. 다르게 나타나는 많기 때문이에요. 뭐 여러 사람 양심 불량한 사람이라고 그러죠. 그죠? 양심적인 사람은 동일하게 나타나는 거고, 양심이 불량한 사람은 속 마음과 이어져 생각하는 것과 밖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달라요. 이거 양심 불량이라고 그러죠. 이건 결과적으로 나타난 거잖아요. 양심이 불량하기 전에는요, 알 수가 없어요. 양심이 불량한 상태로 결과적으로 나타나기 전에는, 마음에만 있을 때는 양심이 불량한지 어쩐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마음에 작정한 것이 밖으로 드러나가지고, 아, 마음에 생각하는 거하고 밖으로 드러난 거하고 다르다. 이때 우리는 양심이 불량하다 이렇게 평안해요. 평가해요. 이렇게 볼 때 양심적인 사람은 그 마음의 뜻과 행동으로 드러나는 그 뜻이 같은 사람을 이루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성령을 자랑하는 사람은 마음에 자리한 성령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으로 그 마음에 성령이 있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 뜻을 밖으로 드러내요. 하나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성령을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이는 그 양심이 증거합니다. 이해하죠? 인간과 하나님의 다른 다름은, 인간과 하나님의 다름은 뭐 하나님의 존재 자체로 그 기준이 피조물의 존재를 위한 기준을 갖지만 피조물의 존재를 위한 기준을 가져요. 하나님은 존재 자체로 그 기준이 피조물을 존재, 피조물의 존재를 위한 기준을 갖지만 갖고 있어요. 인간의 존재에 대한 자기 기준을 따라 자기 기준에 의한 선악 간의 판단을 가지고 가른, 가른 자매. 인간은, 인간은 존재에 대한 자기 기준을 따라, 존재에 대한 자기 기준을 따라 자기 기준에 의한 선악 간의 판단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어때요? 다른 점이다. 다른 점이다. 점이 다른. 이러므로 하나님은 있음이요. 있, 이거예요. 있음의 순수하고 순결한 그 거룩입니다. 하나님은 있음의 그 순수하고 순결한 거룩이요. 그러나 인간의 육체의 지혜 안에 있는 것은 육체의 정욕을 따른 자기 중심이 있어 하나님의 그 거룩이 없어요. 육체의 정욕을 따른 자기 기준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경험한 거, 내가 눈으로 보고, 내가 코로 냄새를 맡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맛을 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이 경험이라는 게 누구 있죠? 다, 누구나 다 있잖아요. 근데 인간의 경험이 실제는 아닐 것이 많아요, 여러분. 인간의 경험이 실제를 아닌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이 요것에 대해서는 공감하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인간 육체 안에 지혜라 함은 육체의 경험을 통한 통해 확시, 확인한 사실의 기준을 둔 지식에 의한 것으로 말할 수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인간 육체 안에 지혜라 하면, 인간 육체 안에 지혜라 하면 지식이라고 해도 문제는 없어요. 지식이라고 합시다. 지식, 지식이라 하면 육체의 경험을 통한, 통해 확실한 사실의 기준을 둔 지식에, 지식에 의한 그것을 말합니다. 것, 사실의 기준을 둔 것을 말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혜까지 설명할게. 지, 그리고 지혜는 그리고 그리고 지혜는 이, 이 지식에 의한 미래의 실제를 논리적으로 추정하는 거죠. 자, 이 말 이해하죠? 이 지혜로운 사람 실제를 아 그리고 지혜는 이 지식에 의한 미래, 미래, 미래의 실제를 논리적으로 추정하여 접근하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실제를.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게 좀 지혜가 많은 사람은 어때요? 논리적 추측, 실제, 논리적으로 추, 실, 추측하는 그 실제가 어때요? 좀 더 정확하겠죠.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 안에 거하고 있지만 특별히 그리스도인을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니까, 말씀을 닮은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의 그 뜻 안에 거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것은 하나님이 결정하여 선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말하는데 이는 주님을 닮은 모습이에요. 말씀을 닮은 모습이에요. 하나님 백성으로 자녀로 사는 모습입니다. 어렵지 않죠, 이건. 성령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자리하여 그 삶을 하나님의 거룩으로 인도합니다. 비록 이 땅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성도를 인도하십니다. 여기서 은혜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것을 말해요. 좀 시간이 많이 다서, 가서 어, 십사 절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십이 절에서 일 단락하고 다음 녹음해서 정리하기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